우리는 지금 사순절 가운데에서 먼저 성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친히 계시하여 주신 말씀 십계명을 10회에 걸쳐서 묵상 중에 있습니다. 십계명은 단순한 계명 혹은 율법을 넘어서서 이것은 깊은 신앙의 본질과 진리의 본질과 또한 하나님은 누구신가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알려주신 가장 분명하고 또 확실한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은 네 번째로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여호와의 안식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다시 한번 생각하면은 제1은 하나님은 한 분뿐이시고 참 하나님은 한 분뿐이시고 그 하나님이 우리의 여호와 하나님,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2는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 이것은 참으로 놀라운 것입니다. 다시 마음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질 수 있는 분이 아니라 창조주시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다른 모든 신들은 사람의 손으로 인하여 만들어진 것이고 또 사람의 의식이 투사되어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제3계명으로서 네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말로 하나님을 경외심을 잃은 채로 우리의 함부로 부르지 말고 하나님을 수단화하지 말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참 하나님, 그 하나님은 초월하시고 절대하시고 완전하시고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죄인이요 또한 피조물인 우리들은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입을 다물어야 됩니다. 우리 인간이 참 믿음에 이르게 되면 그분 앞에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것처럼 우리들이 입을 닫고 말을 함부로 하나님께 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잠잠히 주를 바라며 주께서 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듣고 그 말씀으로 우리들의 삶이 참된 삶이 되고 또한 우리들이 거짓 없는 삶을 살아야 하고 또 우리가 거룩해져야 하고 그리고 의로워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안식일에 대한 말씀, 이 안식일의 의미는 무엇인가? 그것은 하나님께서 안식하셨다고 하는 것은 피곤해서 안식하신 것이 아닙니다. 창조의 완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창조성의 완전함과 충만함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식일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 그것은 창조의 완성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그것은 창조의 완성을 기념하는 날이라고 하는 것은 또 무엇인가? 그것은 창조주 하나님을 우리가 경외하고 또 찬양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날에는 우리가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창조하시며 만드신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복되다고 하는 것이 성경에서 처음 바로 이 창조 후에 안식을 마치고 나타납니다. 그리고 또한 거룩하게 하셨다는 말씀도 처음 이때 나타납니다. 바로 창조하신 하나님의 그 완전함과 충만함이라고 하는 것은 복됨과 거룩함으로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안식일을 창조주 하나님을 기념하는 날로서 우리가 기념할 때에 우리는 바로 복됨과 거룩함의 충만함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일에는 우리는 복되고 거룩함을 누리는데 이것은 안식이라고 하는 틀 가운데에서 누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엿새 동안에는 열심히 일을 하고 그리고 하루는 안식하는 그 가운데에서 우리는 창조의 완전함과 충만함을 누리는데 그 완전함과 충만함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복됨과 거룩함을 누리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들이 이해해야 됩니다. 바로 이 안식일에는 우리들의 영과 혼과 육을 가지고 있는 인간이 그 영과 혼과 육의 세 차원에서의 복됨과 거룩함을 누려야 하는 것이죠. 내 영혼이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때에 우리는 복됨과 거룩함을 누리게 됩니다. 우리들의 혼, 우리들의 감성, 우리들의 지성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안식을 할 때에 창조성이 발휘되게 되고 또한 그것이 복된 것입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의식이 거룩하게 되는 것이요, 또한 거룩함을 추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는 우리의 육신이 노동으로부터 자유롭게 되고 편안하게 쉬게 됩니다. 그러므로 안식이라고 하는 것은 영과 혼과 육, 이 세 가지의 축복입니다. 이 세 가지가 진정으로 복되고 거룩하게 되고 뿐만 아니라 창조력을 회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안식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언약의 표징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미 말씀하신 그 안에 다 들어있죠. 일곱째 날을 안식하라. 그러면 복되고 거룩하게 된다고 하는 그 약속의 개념이 처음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의 앞날에 약속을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러므로 최초로 이 안식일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언약의 표징이 되는 것입니다. 너희들을 앞으로 복되고 거룩하게 하겠다. 계속해서 복됨과 거룩함을 누리게 하겠다. 이를 위하여 어떻게 해야 되는가? 안식하라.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우리는 이 출애굽 후의 안식과 구원의 의미를 우리가 이 안식일 개념에서 우리들이 알 수 있습니다. 이미 봉독한 것처럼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 네게 명령한 대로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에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소나 나귀나 네 모든 가축이나 네 문 안에 거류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못하게 하라. 이는 네 남종과 여종이 너같이 안식하게 하려 함이라. 요 다음에 신명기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너를 거기서 인도하여 내셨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였느니라. 끝입니다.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을 때에 어떻게 살았는가? 종노릇했던 것이죠. 그러나 안식일에는 바로 해방의 날입니다. 아들이나 딸이나 남종이나 여종이나 심지어 소와 나귀 모든 가축까지도, 그리고 또한 그 떠도는 거류하는 그 객이라 할지라도 그 손님이고 또한 전쟁이나 기근을 피해서 떠도는 나그네들입니다. 그 사람들도 다 일을 시키지 마라. 너희들이 애굽 땅에서 있을 때 너희들이 얼마나 고생을 했는가. 그래서 이렇게 신명기에서는 출애굽을 기억하여서 일에서 해방시켜주는 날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참으로 놀라운 것입니다.
소나 나귀까지, 육축까지도 쉬게 한 것입니다. 이것은 인간에게 노동으로부터의 해방이고 또한 차별로부터의 해방까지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예수님께서는 이 안식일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과의 관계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마태복음 2장 27, 28절에 또한 이러한 말씀이 나옵니다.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서 이렇게 예수께서는 당신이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 자신이 누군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임하는 그 복되고 거룩함과 그 영혼과 육신의 안식을 주는 그 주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니까 진정한 안식을 얻기를 원한다고 한다면 그 안식일의 주인이신 분이 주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안식을 주시는 것이요, 또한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안식을 얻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믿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또 삼위일체의 개념에서 보게 되면 이 안식의 시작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그리고 안식하심으로써 우리들에게도 복되고 거룩하게 하기 위하여 안식일을 주시고 또 안식의 그 개념을, 축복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근데 바로 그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거 보면 바로 창조주 하나님과 예수님이 동등되다고 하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그리고 안식함으로써 그 안식 가운데서 거룩과 그리고 복됨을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그와 같은 그 창조주 하나님이 바로 안식의 주인이신데 예수님 스스로가 말씀하시기를 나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에서 우리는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과 동등된 존재인 것을 스스로 여기서 계시하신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진정으로 안식을 얻기 위하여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가 예수님 안에 머물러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진정으로 믿고 깨달음을 얻어야 됩니다. 그래서야 내 영과 혼이 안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어둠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불안하고 두렵습니다. 안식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또한 우리가 죽음 아래 있고 질병 아래 있고 죄 아래 있을 때에 진정한 안식을 우리는 얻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이 안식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것은 주님 안에 머물러야 됩니다.
주님께서 우리들의 진정한 그래서 영혼의 안식을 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마태복음 11장 28, 29절에 하신 말씀, 이런 말씀이 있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안식을 얻으리니 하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는 우리들의 죄의 짐, 우리들의 마음의 짐, 우리들의 불안과 두려움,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주님께 내려놓아야 됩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주님께서 진정한 영혼과 육신의 안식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 같은 것을 염두에 두고 우리는 주일을 지켜야 되고 우리는 안식을 중시해야 됩니다. 우리 삶의 중심이 바로 안식에 있는 것입니다. 내 마음의 중심, 그것은 예수 안에서 안식을 누리며 우리들이 하루하루를 사는 것입니다. 죄로부터 자유케 되고 탐욕으로부터 자유케 되고 불안과 두려움으로부터 자유케 되고 죄와 고통으로부터 자유케 된 그 안식 가운데에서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야 하는 것이 영적인 삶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열심히 땀 흘려 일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가운데에서 열심히 땀 흘려 일할 때에 그 일에 중독에 빠지지 않고, 우리들이 워커홀릭이라고 합니다. 그것은 불안과 그리고 진정한 영혼의 안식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우리들이 불안해서 멈춰 서지 못하고 마치 자전거를 세워놓으면 쓰러지듯이 그게 불안해가지고 끊임없이 일을 합니다. 그것은 영혼의 질병입니다. 우리는 그것이 아니라 완전한 그 구원의 기쁨과 그리스도 안에서의 그 자유와 그리스도 안에서의 그 진리와 그리스도 안에서의 새롭게 된 그 영혼을 가지고 우리들이 주어진 일을 성실하게 하는 그 방식을 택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 영혼의 그 안식과 기쁨과 구원과 그 자유함 가운데서 우리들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요, 구원받은 자의 삶의 양식입니다. 일에 쫓겨서 안 됩니다. 우리가 알코올 중독에서 우리들이 벗어나야 됩니다. 우리들이 똑같이 마찬가지로 일의 중독에서 벗어난 가운데에서 우리들에게 주어진 일을 할 때에 창조적으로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 안식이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서 4장 9절부터 11절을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이것은 영혼의 영원한 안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 일을 쉬심과 같이 자기의 일을 쉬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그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같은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영원한 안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끝난 다음에 우리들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한 안식을 약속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 일을 쉬심과 같이 자기 일을 쉬느니라. 이것은 천국에서의 영원한 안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십계명에 나오고 있는 이 안식, 창세기에 나오는 안식, 이것은 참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창조하신 후에 그 창조의 완성과 충만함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고, 또 우리들의 삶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그 안식 가운데서 살아가야 된다. 안식 가운데서, 그 평안함 가운데서, 그 기쁨 가운데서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을 통하여서 우리들이 안식하면서 우리들의 일상의 삶에 열심을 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들의 일상이 복되고 거룩하게 됩니다. 내 영혼의 안식이 있는 채로 우리가 열심히 일을 하면 복되고 거룩한 삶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들이 현실에 매몰되지 않습니다. 특별히 우리 현대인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쉼을 잃어버린 시대입니다. 경쟁과 과로 속에서 정신없이 살아갑니다. 삶의 균형과 평안을 점점 상실해 가고 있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창조의 섭리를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그 창조의 섭리는 바로 안식 가운데 있는 거죠. 우리가 안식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는 비로소 우리들의 삶이 더 창조적으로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끝으로 다시 한번 정리하는 것은 진정으로 우리 영과 혼, 영혼의 안식과 육신의 안식을 얻기 위하여서 우리들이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것은 바로 주 앞에 나와서 우리의 멈춰서지 못하는 탐욕 가운데 살고, 멈추지 못하는 경쟁 가운데서 살고, 또한 우리들이 워커홀릭으로 살아가는 이것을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멈춰서서 우리들이 회개할 때에 진정한 영혼과 육신의 안식이 옵니다. 우리가 회개할 때에 육신도 치유함을 받습니다. 우리가 회개할 때에 내 영과 혼의 평안함이 찾아듭니다.
또한 우리들이 주님 앞에서 회개할 때에 찾아오는 그 안식은 우리가 죽음 이후에도 영원한 안식에 들어갈 수 있음을 확신하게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정말 이 안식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또 십계명에서 말씀하시고 있는 이 안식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이것을 우리 다시 한번 깨닫고 이 십계명이 단순한 우리들의 윤리와 도덕 차원에서 얘기되는 것이 아니라 깊은 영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다. 아주 깊은 진리가 이 가운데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이 십계명을 우리들이 지켜나가면서 또한 지키되 이것을 율법적인 것이 아니라 이렇게 깊은 영적인 의미를 알고 이것을 우리가 지켜나갈 때에 참으로 우리들의 삶은 주님 안에서 안식을 누리고 또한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창조하셨으니 우리도 창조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이요, 뿐만 아니라 그 안식의 가운데 살 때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큰 은혜와 사랑을 더욱 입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우리들이 생각하는 것은 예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우리들의 마음의 짐, 우리들의 영혼의 죄의 짐, 그것을 주님께 맡길 때에 우리는 영과 혼과 육의 온전한 안식을 얻게 되고 우리의 삶은 복되고 거룩하게 될 것입니다. 이 같은 삶을 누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주님께서 자비로우셔서 우리들로 하여금 이렇게 안식의 말씀을 듣고 또 우리의 삶에는 안식이 있도록 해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안식하는 가운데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며 또한 그렇게 사는 동안에 우리들이 거룩해지고 복되게 됨을 우리들이 더욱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진정으로 우리들에게 영혼의 안식을 위하여 주님께서 오셨음을 깨닫고 나의 모든 죄와 인생의 짐을 주님께 내어 맡기고 그로 인하여 우리들이 참된 안식을 얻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죄사함의 놀라운 은총 아래서 우리가 영생의 안식까지 우리가 믿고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아멘.